안녕하세요, 보스포츠입니다. 이번 시즌 여자 테니스에서는 이 선수의 활약이 아주 대단한데요. 커리어 처음으로 호주 오픈 우승을 차지하더니 롤랑가로스와 윔블던에서는 준결승 진출, US 오픈에서는 준우승을 차지하며 최고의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원시원한 서브와 강력한 winning shot을 가지고 있지만 더블 폴트와 언포스드 에러의 대명사이기도 했던 그녀가 어떻게 세계 랭킹 1위에 도달하게 됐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 바로 아리나 사발렌카입니다. 사발렌카는 강력하고 공격적인 스타일을 지닌 baseliner입니다. 강력한 서브와 그에 못지않게 강력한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가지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한 winning shot을 중점적으로 게임을 운영합니다. 종종 200km/h에 도달하기도 하는 그녀의 서브로 인해 사발렌카는 WTA에서 가장 많은 에이스를 기록하는 선수 중에 하나였지만 그에 못지않게 더블 폴트 또한 상대적으로 많았습니다. 2022년에는 특히 398개의 더블 폴트를 기록하면서 경기당 평균 8개의 더블 폴트를 기록했는데 작년 8월부터는 생체 역학 전문가와 협력하여 자신의 세컨드 서브를 개선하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 2023년 호주 오픈에서는 급격하게 줄어든 더블 폴트로 인해 그랜드슬램 우승까지 넘보기 시작했습니다. 2017년에 탑100에 진입하며 주목을 받기 시작한 사발렌카는 2018년에 WTA 1000 시리즈 대회 중 하나였던 중국 우한 오픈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세계 랭킹 11위로 급상승했습니다. 2019년에도 우한 오픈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타이틀 방어에 성공한 그녀는 기세를 이어가 연말 대회에서도 우승을 차지하며 랭킹을 11위로 유지했고 복식에서는 US오픈과 인디언 웰스, 마이애미 오픈을 모두 석권하며 복식에서는 세계 랭킹 2위로 더 좋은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2020년에는 코비드-19로 인해 경기 수가 적었음에도 3개의 타이틀을 추가한 사발렌카는 연말에 처음으로 10위를 기록하며 탑10에 진입했고 2021년부터는 그랜드슬램 무대에서도 좋은 활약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윔블던과 US오픈에서 준결승에 진출한 사발렌카는 마드리드 오픈에서 우승을 차지해 랭킹을 2위까지 끌어올리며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 2022년에도 US오픈 준결승 진출에 성공한 사발렌카는 고질적인 약점이었던 더블 폴트와 언포스드 에러를 생체 역학 전문가와 협력하여 개선하기 시작했고 이후 2023년 호주 오픈에서는 8강까지 단 11개의 더블 폴트만을 기록하며 나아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무서운 기세로 결승까지 한 세트도 내주지 않고 진출한 사발렌카는 결승전에서 엘리나 리바키나를 3세트 끝에 꺾으며 커리어 첫 그랜드슬램 결승전에서 처음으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후 프랑스 오픈과 윔블던에서 각각 준결승에 진출했고 마드리드 오픈에서 또 한 번 우승을 차지한 그녀는 US 오픈에서도 결승까지 진출했으나 이번에는 코코 가우프에게 덜미를 잡히며 준우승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1위였던 이가 시비옹텍이 부진하면서 사발렌카는 처음으로 세계 랭킹 1위에 등극하게 됐고 빅토리아 아자렌카 이후 세계 랭킹 1위가 된 두 번째 벨라루스인이 됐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는 늘 불안한 모습을 보였던 선수가 세계랭킹 2위임에도 끊임없이 자신의 문제를 개선하려는 노력을 통해 결국 세계랭킹 1위에 등극하게 된 점이 정말 멋있는데요. 자신의 고질적인 약점을 잡고 완전히 물이 오른 사발렌카가 앞으로 어떤 커리어를 쌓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